<clears throat> 시작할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멋사입니다. 자, 오늘 만들 음식은 바로 철판 아이스크림입니다. 제가 이거 팬심으로 철판 아이스크림 만들기 세트를 받았거든요. 근데 사실 이 영상 올라가기 전에 제가 한번 뒤지게 망쳤어요. 근데 그 실패 요인이 휘핑크림이 있는 것 같아서 휘핑크림도 사오고 바나나 우유 아이스크림도 만들려고 바나나 우유도 샀습니다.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까요? 멋사! 이거 엄청 차가워. 그럼 이거 뭐, 뭐부터 해야 되지? 혹시 여기 배스킨라빈스 알바생분 계신가요? 혹시 이거 어떻게 하죠? 그냥 배스킨라빈스 명예회원분 계신가요? 베라 배달원 해봤다고요? 누나가 알바 지원했는데 가능? 알바 지원은 안 돼. 그러면 대충 느낌 가는 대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일단 종이컵 두고 이거를 일 대일 비율로 한번 섞어볼게요. 자, 일. 나는 아이스크림 많이 먹고 싶으니까는 자, 이거 절반 채웠고요. 절반. 자, 그리고 얘도 종이컵 절반. 아이스크림 이 정도면 많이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오레오는 좀 이따 넣어야겠다. 그러면 이걸 그냥 부으면 되는 건가? 일단 가자. 오, 뭔가 되고 있는 것 같아. 오, 얼어, 얼고 있어, 얼고 있어, 얼고 있어. 쉬, 뭐야? 와, 이거 얼었어, 안에가. 빨리 저어야 된다고? 야, 이거 얘 망한 것 같은데, 이거 너무 얘 망한 것 같은데, 잠깐만요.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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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얼었어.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더 끈적하게 만들어야 된다고요? 끈적이 아니라 딱딱한데 이거는? 되고 있어, 조금씩 되고 있어. 뭔가 되고 있어. 음. 음. 되고 있어, 되고 있어. 아씨, 휘핑을 너무 많이 넣었나? 이거 실패하면 열두 시간 뒤에 다시 try 해야 돼요. 오! 부시고 우유를 좀 넣어야 될 것 같아. 한번 먹어볼까?
오늘 쿡방 끝! 수고하셨습니다.
우유 맛이에요. 여기다 우유를 좀 넣으면 녹지 않을까 얘가? 너무 차가운 것 같아 얘가. 어, 뭔가 돼가고 있어 이거. 아! 자, 여러분들 설거지하고 오겠습니다. 기다리세요. 얼고 있어. 얼고 있어. 뭐야? 알았어. 실패 요인을 알았어. 실패 요인은 우유를 너무 많이 넣었다는 거야. 크림이 훨씬 많아야 됩니다. 자, 크림을 일단 이만큼 부을게요. 크림 이만큼 넣고 설탕도 넣어야 될 것 같아. 제 설탕도 이만큼 넣고, 원래 아이스크림엔 설탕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우유를 살짝 이렇게 하고 오레오를 먼저 부셔야 되는 거였어. 세 개 정도요?
그리고 이 위에다가 자, 뿌리겠습니다. 너무 많이 뿌리지 말자. 오, 돼가고 있어 뭔가. 아, 너무 잘 얼어 이거. 아, 성능이 너무 좋아 이거. 봐봐, 벌써 얼었어 이거. 성능 좀 좀 안 좋게 해주면 안 돼요 이거? 여러분들은 진짜 이걸로 돈 벌 생각하지 마세요. 개 힘듭니다. 진짜 기술자네. 지금이다. 섞어 섞어 섞어. 한번 돌리고 이쪽으로. 아우씨, 뭔가 돼가고 있는 것 같아. 어우씨, 너무 팔 아파 이거. 이제 얇게 펴서 이거 얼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상태로 얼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한번 롤 말아보자 이 상태로. 기다려. 할 수 있냐? 거의 다 됐어. 어? 이게 저기 건 성능이, 오, 말린다! 야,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오! 오! 야, 이게 된다! 야, 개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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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덜 얼었어 근데 이거. 어떻게 성공했지? 어떻게 성공했지? 와, 이게 되네? 대패 삼겹살이라고요? 야, 먹어보자, 먹어보자. 약간 아이스크림이 반숙이네. 덜 얼었네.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이게 무슨 맛이냐면요, 아이스크림 반숙 고수래, 고수래. 안 섞인 맛이 아니라 그냥 생크림 맛이야.
걍 오레오를 우유 찍어서 먹는 게 더 맛있겠다.
음, 맛있다.
확실한 거는 여러분들이 먹는 아이스크림에 엄청난 설탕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거 하나도 안 달아요. 배부른 게 아니라 하나도 안 달아. 하나도 안 달아 이거.
바나나 우유 낭비하지 말고 그냥 마시자.
바나나 우유 살 왜 왜 왜? 그냥 하나도 안 달아. 자, 설거지하고 도전. 멋사. 자, 여러분들 그거 알죠? 그리고 이제 썸네일 각 나와야 되는 거. 썸네일 각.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제 바나나 우유를 섞으면 바나나 우유 맛이 나나? 바나나 우유로 만들 건데요. 음, 맛있다. 여기다가 바나나 우유를 넣으면은 바나나 휘핑크림 맛이겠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야, 이거 겁나 잘 얼어 이거. 너희들 이런 거 따라하지 마라. 어, 잘 안 언다 이거는. 다 넣자. 어, 야, 이제 안 얼어. 할 수 있어! 조금씩 얼고 있어. 보이세요? 길 열리는 거? 유바 아니라고! 할 수 있다고! 왜 안 얼지 이게? 아, 원인을 찾았어! 이거 바나나 우유 온도가 좀 높아. 바나나 우유가 좀 따뜻하네. 할 수 있죠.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할 때까지 해보자. 마치 학자가 이제 먹을 갈듯이. 얼고 있어. 진짜 조금씩 얼고 있어. 얼고 있어. 진짜 얼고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얼고 있다니까. 진짜 얼고 있다니까. 이 리코타 치즈 마냥 이게 덩어리가 생기고 있어요 지금.
편집 이해해 줄게. 냉동실 가자.
아니 아니, 너 얼고 있다니까 이게. 아니, 지금 진짜 되고 있어 이거. 잠깐만요. 이거 제가 비밀의 소스를 하나 안 넣었네. 비밀의 소스 좀 넣고 오겠습니다. 바나나. 뭐야 너? 너 뭐해? 인거 아니야? 지지야 그거.
아, 그 비밀의 소스를 넣는데 시간이 좀 걸려가지고 잠깐 뭐하고 있을까? 멋사! 아, 이게 비밀 소스를 넣느라 좀 시간이 걸렸네. 와, 비밀 소스 넣으니까 이게 이렇게 되네. 야, 이거 되게 잘 될 것 같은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제 얼기만 하면 돼. 됐어. 비밀 소스 한 번 더. 멋사! 끝났다 이거. 이제 말립니다. 자, 잘 보세요 여러분들. 자, 말립니다. 어디서 봐야 돼? 설거지나 하러 가자. 멋사! 고양이. 으아. 음. 흰구 다리를 먹어볼게요. 어이가 없네. <laughs> 겁나 싫은가 봐. 좀 나라 죽이기 전에 그런 눈빛이야.
세상의 트수들이 젤리에 환장하는 건 또 어떻게 아시고.
흰구 귀 먹어볼게요.
멋사님 인스타에 멋사님 태그해도 돼요?
<laughs> 저 태그해도 되냐고요? 상관없지 않을까요? 흰구 꼬리 먹어볼게요. 음, 미, 미안해.